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면 우리가 부가가치세를 부담하잖아요. 사업자가 부가가치세를 부담한다고 해서 그게 다 환급이 될까요? 그렇진 않거든요. 우리가 세금계산서를 받으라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세금계산서를 받아야지 절세도 되고 부가세도 환급받을 수 있다고. 근데 세금계산서를 받았다고 해서 우리가 부가가치세를 다 환급받을 수는 없어요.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태양광을 예를 들면 <clears throat> 일단 처음에 설비 투자를 하잖아요. 발전 수익이 발생하기 전에 매출세액이 0이겠죠. 그러니까 낼 세금은 없는 거예요. 근데 돌려받을 세금은 있어요. 내가 낸 부가세가 있기 때문에. 보통 계약금, 중도금, 잔금 형태로 돈을 지급하게 되는데 사실 돌려받을 게 있긴 있는 거죠. 근데 내가 부가가치세를 만약에 1,000만 원을 냈다고, 이 1,000만 원을 그럼 내가 부가가치세를 부담했으니까 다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세금계산서를 통해서 매입세액을 돌려받으려면, 물론 세금계산서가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죠. 세금계산서 없으면 안 되는 거고, 세금계산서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세금계산서 중에서 공제받지 못하는 금액이 분명 있거든요. 그렇게 그 공제받지 못하는 세금까지 고려한 매입세액을 통해서 우리가 환급이 이루어져야 돼요. 매출세액이 없고 내가 세금계산서 받았다고 그게 다 환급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게 안 되는지 한번 볼게요. 대표적인 게 지금 태양광은 토지와 관련된 매입세액이에요. 우리가 세금계산서를 수취했어요. 돈도 냈죠, 내가. 물론 돈은 사실 큰 상관이 있는 건 아닌데 내가 세금계산서를 제때 공급시기에 수취를 했고 일단 적정한 세금계산서여야 되겠죠. 그런 세금계산서에 의해서 내가 제대로 지급했다고 부가세를 별도로 지급했다고 하더라도 토지와 관련된 매입세액은 빼고선 나머지를 매입세액으로 보는 거예요. 이 매입세액이 뭐죠? 우리가 이때 말한 이 공제받을 수 있는 매입세액으로 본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그럼 여기서 왜 이렇게 했을까요? 왜 토지와 관련된 매입세액일까요? 이게 토지 매입세액이 아니에요. 토지든 매입세액이 없죠. 토지는 이 전 강의에서도 했었는데 토지를 팔 때 부가세를 받나요? 토지에 대해서 부가세를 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전 강의를 통해서 꼭 확인하도록 하고, 어쨌든 토지와 관련된 <clears throat> 매입세액은 내가 낼 필요가 없는 거예요. 토지에 대한 매입세액은. 근데 토지하고 관련된 매입세액은 내가 세금, 그러니까 부가세를 부담을 해야 돼요. 토지하고 관련된 거는. 어떤 거가 있냐면 이게 어떤 의미야? 이건 토지가 아니에요. 토지와 관련된 매입세액인 거예요. 근데 왜 이런 게 발생하냐면 태양광을 예를 들어 볼게요. 이게 토지와 관련된 매입세액이 뭘까요? 이건 토지의 매입세액이 아니에요. 토지의 매입세액은 아예 부담하는 것조차 할 필요가 없는 거고, 그러니까 부가세를 별도로 낼 필요조차 없는 거고, 부가가치세를 냈는데 토지와 관련된 매입세액은 빼도록 하고 있거든요. 그럼 이 토지 관련 매입세액이란 게 뭐냐? 태양광을 할 때 이 땅에다 태양광을 하고 싶어요. 난 이 땅을 샀죠, 벌써. 이 땅의 소유권이 나한테 이전됐어요. 이 이전되는 이 토지가 나한테 이전될 때는 부가세를 내가 낼 필요가 없겠죠. 왜냐면 토지는 부가세 과세 대상이 아니니까. 그래서 내가 이 토지를 산 다음에 공사업체에 맡겼어요. 시공사한테. 여기에 태양광을 지어달라고. 그럼 공사업체가 어떻게 할까요? 일단 땅을 골라야 되겠죠. 이 숲에다가 그냥 태양광 설비를 설치할 수 없잖아요. 땅을 고르는 작업을 먼저 할 거예요. 땅을 골라서 평평하게 만들겠죠. 기본적으로 이게 만들 거잖아요, 이렇게. 그래야지 평평하게 만들어야지 그 위에 설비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방금 이 행위, 토지를 고르게 만든 이 행위가 토지와 관련된 매입세액이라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집을 짓는다고 생각해 볼게요. 이 땅에다가. 그래도 땅 골라야 되겠죠. 땅이 이렇게 골라져 있는 이상 여기다 집도 지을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이제 그거는 허가 사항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집도 지을 수 있게 땅이 좋아졌잖아요. 울퉁불퉁한 곳에 집을 짓지 않잖아요. 땅을 일단 고른 작업을 먼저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함으로써 이 토지의 가치가 증가하고 형질이 변경되고 어쨌든 목적이 전용되겠죠. 이럴 때 관련된 이 비용은 토지 관련된 매입세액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공사비 중에 이 행위, 토지와 관련돼서 토지의 가치를 증가시키는 행위는 매입세 공제 대상, 그러니까 토지와 관련된 매입세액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계약서 안에서 내가 공사계약을 체결했어요. 여기는 토지대가 제외됐다는 건 무슨 의미인지는 다른 강의를 통해서 확인하도록 하고, 토지가 제외된 걸 기준으로 공사계약을 작성하고 부가가치세를 부담했다고 하더라도 내가 부담한 부가가치세 있죠. 내가 이게 지금 저 1메가 기준으로 해놓은 건데 3억에 3천만 원, <coughs> 아이고, 3천만 원인데 금액이 잘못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3억에 3천만 원을 부담했다고 하더라도 <clears throat> 그 총액이 2억이라고 하더라도 이걸 다 내가 매입세 공제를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도 실제로 있었죠, 지금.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내가 20억을 하고 결국 2억이란 돈을 냈다고 하더라도 이걸 다 매입세 공제 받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저희 받은 분들이 있잖아요. 그럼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받았어요. 잘한 건가요? 이걸 전액 환급 가능하다고 설명해주는 업체도 있어요, 사실. 시공사 중에. 이건 절대 환급 전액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전액 환급 받았으면, 난 이미 환급받고 돈도 돌려받았으면 난 잘한 건가요?
근데 국세청이 모르고 넘어간 건가요? 그건 아니라는 거죠. 문제의 소지는 이미 갖고 있는 거예요. 내가 다 돌려받았다고 하면. 우리가 이걸 돌려줄 때는 국세청에서는 계약서 세부 내역까지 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신청서에다가 세금계산서 받았고 2억을 적어놨다면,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으로 빼지 않았다면 당연히 돌려주겠죠. 국세청에서는. 이렇게 신청이 들어왔는데 이 세부 내역 서류를 하나하나 검토하는 게 아니니까. 그렇죠? 근데 사실은 우린 이미 신청을 할 때 세금계산서 들어가고 환급해달라고 신청을 할 때 이걸 제외했어야 돼요. 이 20억 중에 4억에 해당하는 토지 관련된 공사, 개발행위를 득하기 위한 그 행위와 관련된 용역비용, 이건 제외됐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2억을 돌려받는 게 아니에요. 신청서 자체에 세금계산서 매입한 거는 내가 2억 원 매입하고 납부까지 했죠. 2억 원을 다 돌려받는 게 아니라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에 기록해서 난 1억 6천만 원만 돌려받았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다 돌려받았잖아요. 그럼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다 이미 환급받고선 난 돈까지 내 통장에 들어왔으면 이게 잘한 건가요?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위험 요소를 갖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걸리면 이 업종이 다 걸릴 수도 있겠죠. 그렇게 처리한 사람들이. 그럼 내가 과다하게 환급받은 금액이 얼마죠? 4천만 원이에요. 매입세 불공처리 안 한 게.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거의 10%인 일단 이거가 가산세가 발생해요. 내가 나중에 이게 문제가 돼서 걸렸어요. 그럼 4천만 원의 10%인 400만 원의 가산세가 기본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고의로 그랬다. 그럼 800만 원의 가산세가 나오는, 아, 40%네? 800만 원이 아니죠. 계산이 좀 잘못됐는데 사실 이렇게 되는 사례는 흔치 않아요. <clears throat> 1600만 원이에요. 1600만 원. 제가 계산을 좀 잘못해놨네요.
네.
어쨌든 40%가 나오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요 경우는 흔치 않아요.
얼마 주세요?
지금 사례를 보니까 이렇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10%만큼. 그럼 이때 나는 4천만 원 당연히 내야 되는 거고 거기에 10%만큼을 추가로 부담해야 되는 거예요.
그 작년 처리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쵸? 그럼 또 얼마나 부담해야 되죠?
걔네들
내가 만약에 이거를 1년 뒤에 발견했어요. 그러면 이 4천만 원 안 냈었잖아요. 1년 전에. 그거에 10%에 해당하는 10.95%에 해당하는 만큼 이자를 더해서 내야 되는 거죠.
네. 지금 정부청 나와요.
1년이면 어떻게 될까요?
바닥 그 예전에
2년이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4천만 원 내야 되죠? 10%일 거예요. 400만 원일 거예요. 그리고 800만 원 이자 비용에 대한 가산세까지. 그럼 내가 납부해야 되는 금액이 얼마죠? 5,200만 원이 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요거 계산을 좀 잘못해놨는데 요거는 흔한 일은 아니니까 무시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사실 정부청 해서 장려장도 이게 저는 매입세액이 얼마나 공부하는지 모르겠는데 많이 빵꾸났.
가산세가 그러니까 부당하면 40%까지 부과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쨌든 일반적으로는 요 금액 라인으로 부과될 거예요. 요 5,200 라인.
저희는 국정에서 세 번째 차례 하잖아요.
그리고 근데 만약에 이걸 내가 미리 알아서 수정신고를 할 수는 있어요.
안 했잖아요.
그럼 요거를 50% 감면해줘요.
이렇게.
요 금액을. 내가 지금 신고가 끝났잖아요. 부가세 신고가. 끝났는데 아 지금이라도 아 내가 잘못한 것 같다.
음, 음, 음.
다시 수정신고하겠다. 그럼 수정신고하면 6개월 안에 수정신고하면 요거는 50% 감면을 시켜줘요.
직접 아니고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틀린 줄 알았으면 빨리 해야 되겠죠. 나중에는 이거 풀로 금액 내고 이자까지 더 붙을 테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정산은 그리고 4,400도 연간 수익금액이에요.
근데 실제로 이게 사례예요, 저희.
금액에 대해서 소득금액이 따로 있잖아요.
실제로 다 공제 받았어요, 그분이.
대해서도
다 공제를 받았는데 그럼 그분한테 고지된 금액이 얼마죠? 토지 관련된 매입세액으로 보고선 이 금액이 부과된 거예요.
하시면 세금은
4,400, 1년 뒤에 발견됐거든요. 그럼 400만 원에 가산세까지 내야 되겠죠?
내가 4,400을 못
10% 신고불성실 가산세와 함께.
이렇게 빼놓은 거 빼고는
근데 이게 변하면서 어쨌든 이런 상황이 있었던 거죠. 이렇게 고지가 되니까 이걸 세무사한테 맡긴 거예요.
아, 그러니까
세무사한테 맡겨서 조금 조정을 한 거죠. 토지 관련된 매입세액으로만 조정을 해서 3천만 원 조정했어요.
저한테 저기 자료가 너무 부족해서 제가 가져오고 싶어도 아, 참.
그래서 납부돼야 되는 세금 금액이 이렇게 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부과된 게 얼마였냐면 이 정도가 부과됐어요. 4천만 원, 그러니까 800만 원, 4,800만 원 정도 납부를 해야 돼요. 근데 사실 토지와 관련된 매입세액이 좀 불분명하거든요. 이걸 좀 소명을 해가지고 이게 3,600으로 바뀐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이 잘한 건가요? 물론 잘했죠. 근데 이때 발라냈어야 되는 거예요. 이때 이걸 발라냈어야죠. 이거를. 우리가 세금계산서 받자마자 계약서를 검토할 때 사실 이걸 발라냈어야 되는데 심지어 기장하는 업체인데 이렇게 부과됐다고 이런 차익이 생겼다고 해서 이 차익에 대해서 이 사람이 수수료 얼마 받았냐면 이렇게 바꿔주고 이렇게 가산세가 나왔어요.
거기 사유가 일부분부터
자기 업체한테. 근데 이렇게 바꿔주고 1,200만 원을 줄여주잖아요. 위에서 아래로 됐으면 1,200만 원 그 사람이 줄여준 거겠죠.
팀장님도 뭐 사업소가 조금 직원으로 하고 싶어요.
600만 원을 그 사람이 수수료를 받았어요. 줄여줬다고 세금을.
소개를 하는데 기덕 씨가 상담을 못하는 소개를 안 해요.
이게 줄여준 건가요? 이게 세금 줄여준 거예요? 처음에 들어갈 때 이렇게 들어가지 말았어야죠.
그러면 나온다고 그러면 연락을 해요.
이걸 발라내줘야지. 그게 할 일 아니에요?
메일 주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당신이
이게 넘어가서 뭐 아무 일 문제가 없으면은 뭐 운이 좋은 거고 아니면 이렇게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너무 부족하고 제가 자료는
이걸 알고선 이 리스크를 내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분명한 리스크거든요, 이건.
자료를 확인해 주세요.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신적으로.